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여러분들 구글 서비스를 받고 계신가요? 구글 서비스는 다양한 제품을 가지고 있죠. 특히 대표적으로 유튜브, 어, 강남의 이 싸이, 강남 스타일의 이 싸이가 간단하게 유튜브 동영상에 업로드함으로 인해서 한국의 강남을 전 세계의 십오억 명 이상에게 간단히 이 홍보하는 참 무시무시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이 동영상 포털의 유튜브. 아마 여러분들 유튜브 계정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저도 유튜브 계정을 약 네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과목별로, 개인별로, 어, 코드별로 분류해 놓고 쓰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저는, 어, 이 유튜브에, 어, 약 천오백 개 이상의, 어, 학습 자료를 업로드해 놓고 필요할, 필요할 때 검색을 통해서 사용하고 그대로 클라우딩 해 놓고 아주, 어, 저, 아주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어, 유튜브 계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계정을 얻는 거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면 구글 계정 하나면 만사 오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보시면 오늘, 어, 이 유튜브 계정을 얻고자 할 경우에는 이미 구글의 계정을 가지고 계시면 구글의 계정과 유튜브 계정이 하나로 연동되어지기 때문에 따로, 어, 가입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만약에 없다면 지금부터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메일에 여러분들의 이메일을 넣고요. 자, 그리고 비밀번호 입력하고 가입하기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죠? 자, 이름은, 자, 성은, 자, 저의 이름 쓰시고요. 여러분 이름 쓰시고, 자, 여러분 이제 성명 쓰시고요. 자, 사용자 이름, 자, 쓰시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 쓰시는데, 기존 이메일 주소를 사용하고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입력을 해 보면요. 자, 그리고 역시 비밀번호 확인 누르고요. 그 다음에 출생 연도죠. 그리고 자, 입력하시고 성별 남성, 휴대전화 자, 그리고 가입 방지, 이제 두 단어, 이 인증 건너뛰기, 휴대전화 인증이 필요할 수 있음 그랬습니다. 자, 그냥 건너뛰고요. 자, 다음 단계. 자, 동의 눌러주시고 다음 단계로 가시면, 자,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이제 계정 확인이 나오죠. 자, 문자 메시지로 계정 확인. 자, 인증 코드 입력하면, 자, 문자로, 자, 문자 메시지가 이제 인증 코드로 오죠. 자, 인증 코드가 칠사공육사칠이라고 하는, 자, 계속 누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메일 주소 확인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attach 종 한메일넷으로 이제 확인 메일이 전송되었다는 얘기죠. 실제 여러분들이 입력한 이메일 계정이 있는지, 어, 구글에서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저는 attach 한메일넷 이 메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메일을 이제 이메일 주소 확인 완료가 이제 완료되어지면요. 자, 휴대전화번호 추가, 비밀번호를 분실했을 때 구글의 지원을 받으려면 계정에 휴대전화번호를 추가하세요 하고 되어 있습니다. 자, 혹시 모르기 때문에, 어, 추가하면 좋겠죠? 자, 로그인 하면, 자, 여기에 저장 눌러주면 아주 간단하게, 어, 이루어집니다. 저장, 자, 눌렀습니다. 자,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이메일, 어, 휴대전화 번호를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파일 관리입니다. 자, 프로파일 관리를 눌러보면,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의 여러, 여러 프로파일에 대해서 수정을 좀 할 수도 있죠. 여기서 이제 구글에 구글 플러스 프로파일, 프로필을 만들 거냐, 여러 가지 비밀번호 최근 변경, 이렇게 해서 현재, 어, 이메일의 전체적인, 어, 계정을 간단하게 하나 얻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메일 인증을, 어, 좀 전에, 어, 미남 교수가 입력한 이메일 계정에 가서 확인을 누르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로그인을 통해서 실제 이제 확인해 주면 되겠죠. 자, 아주 어떻습니까? 아주 어, 간단하게 이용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구글의 계정을 어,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어, 여러분들 이메일 인증을 거쳐서 이제 구글의 어, 계정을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제 구글의 계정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구글의 계정 가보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어, 구글의 현재 미남 교수의, 어, 구글의 계정을 가지고 있고요. 유튜브로 한번 가볼까요? 자, 구글의 유튜브를 가보면, 자, 가보면 미남 교수의 동영상 관리자로 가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현재 천사백사십팔 개의 동영상을 업로드 해놓고 제가 현재 아주 활용을, 어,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어, 구글 제품의 유튜브 계정을, 어, 이제 가지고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감사합니다.